안녕하십니까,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대곡면 마진리에 위치한 토지 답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도로 상황 보시면은 여기 이제 농로로 되어 있고요. 요 안쪽 토지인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다. 예, 금방 저 걸어 들어왔는데 도로 상황은 그 영상으로 한번 보시고, 예. 요 지금 토지 옆으로 요 토지입니다. 이 지목이 답인데 현재 지금 밭대기로 쓰고 있습니다. 오늘 매물 정보 바로 보시면은 위치는 경상남도 진주시 대곡면 마진리에 위치해 있고요. 지목은 답, 토지 면적이 1418제곱미터로 약 428평 나옵니다. 도로 상황은 보셨다시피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그렇고, 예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하고 보전관리지역이 걸쳐져 있습니다. 비행기 영상으로 경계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하고 비행기 영상 찬차에 한번 보이시다.
잘 보셨습니까? 오늘 본 매물 위치는 여기가 되겠고요. 본 매물에서 면 소재지까지는 차량으로 10분 정도 걸리겠습니다. 진성 IC까지도 차량으로 10분 정도 거리가 되겠네요. 매매가는 5500만원. 매물번호 2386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